에베소서 2장 말씀 보겠습니다. 에베소서 2장 1절에서부터 7절까지만 보겠습니다. 제가 원래 주보에는 광고가 10절까지 나갔는데 10절까지 하면 시간이 오버가 되지 않을까 해서 7절까지만 저희가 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에베소서 2장 1절에서부터 7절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라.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었더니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 또 함께 일으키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히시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자비하심으로써 그 은혜의 지극히 풍성함을 오는 여러 세대에 나타내려 하심이라. 아멘. 여러분, 혹시 롤러코스터를 타보셨습니까? 저희 놀이동산 가면 꼭 있는, 그리고 저희 아이들이 참 좋아하는 롤러코스터. 저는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저는 어렸을 때부터 막 그렇게 무서운 걸 타는 걸 즐기는 사람이 아니었어서 저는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근데 뭐 항상 놀이동산에서 제일 인기가 많은 기구 중에 하나이죠. 오늘 본문을 보면, 제가 오늘 본문을 묵상하면서 마치 바울이 우리를 롤러코스터에 태워서 이리저리 끌고 다니는 것 같다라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바울이 태워주는 이 롤러코스터를 타시고 우리가 경험했던 그 일반적인 롤러코스터보다 훨씬 더 재미있고 신비로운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1절을 먼저 보겠습니다. 1절에 바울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여러분, 바울은 사실은 저희를 롤러코스터에 태워서 지금 1절부터 바로 수직 하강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1장 후반부를 여러분들이 보시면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행하신 역사와 능력들에 대해서 장황하게 설명을 합니다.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살리시고 살리셨을 뿐만이 아니라 하늘에 올라가게 하시고 하나님 우편에 앉히셨다. 그래서 그 예수 그리스도로 하여금 모든 만물보다 뛰어나게 하시고 모든 만물을 그 예수 그리스도의 발 아래에 두셨다. 더 놀라운 고백은 그 만물 위에 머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께서 교회에게 주셨다. 교회는 그의 몸이 되었다. 그의 승리에 참여한 자 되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1장 후반부에 2장 1절이 시작하기 직전까지 이 놀라운 이야기들을 바울이 합니다. 근데 1절에서 갑자기 우리들을 데리고 저 아래로 들어갑니다. 너희들은 허물과 죄로 죽었던 자들이다. 이어서 2절, 3절 한번 보시겠습니까? 3절을 먼저 보면 좋겠습니다. 지금 띄워주신 대로 3절을 먼저 보겠습니다. 이전에 죽었던 우리들이 어떤 방식으로 살고 있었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권사님께서 기도하신 대로 우리가 계속 살아가는 그 모습을 꼬집어서 보여줍니다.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었다. 육체의 욕심을 따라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서 남의 피를 흘리고 다른 사람들을 억압하고 넘어서고 아프게 하고 이런 것들을 어려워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절대로 진노에서 피할 수 없는 본질상 진노의 자녀들이었다. 저희가 그런 자들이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다시 돌아가서 2절을 한번 보시면 왜 우리가 이렇게 살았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2절입니다. 그때에 너희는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라. 우리가 왜 우리의 육체의 욕심을 따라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따라 그렇게만 달려갔냐면 우리가 세상의 풍조를 따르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 세상의 풍조를 만든 자들이 누구입니까? 2절의 기록대로 공중의 권세 잡은 자들입니다. 성경에서도 그렇고 유대 문헌들에서도 그렇고 이 공중의 권세 잡은 자들을 주로 사탄, 벨리알이라고 표현을 하죠. 하나님께 반역을 하고 우주를 찬탈하여 이 세상의 왕이 되고 통치자로 군림하고 그래서 이 세상의 풍조를 바꿔놓은, 하나님의 질서에서 정반대의 질서를 만들어 놓은 이 공중의 권세 잡은 자 아래에 우리가 묶여 있었기 때문에 우리는 세상의 풍조를 따라 우리의 마음, 우리 육체에 원하는 것을 쫓아서 우리의 육체와 마음의 소원 따라서 그 잔인한 삶을 우리가 계속 살아왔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성경에서 이 세상의 풍조를 가장 잘 표현해 주는 사건 중에 하나가 저는 바벨탑 사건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세상의 풍조를 따라 내 육체의 소욕을 따라 높아지려 하는 거죠. 높아지려 하면서 내가 높아지는 것 때문에 다른 사람이 피 흘리게 되는 것, 아파하는 것, 그런 거 다 상관없이 내가 그냥 밟고 올라서 서서 내 육체에 원하는 것만 가져야 했던, 내 육체와 마음이 원하는 것을 가져야 했던 그 모습이 바벨탑 사건으로 우리들에게 잘 드러납니다. 참 슬프지만 한국 사회가 그렇지 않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누군가를 계속 밟고 올라서서 내 육체의 안일함만 취할 수 있다면 그게 잘하는 것이라고 조장하는 사회. 여러분, 한국에만 있는 속담이지 않습니까? 사촌이 땅을 사면 배가 아프다. 여러분, 이게 말이 되는 겁니까? 한국 사회는 내가 올라가는 것을 넘어서서 다른 사람의 피를 흘리며 눈물을 흘리며 밟고 올라서는 것을 넘어서서 내가 올라설 수 없다면 저 높이 있는 너라도 내가 잡아내리겠다 라고 덤벼드는 사회가 돼버렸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세상의 풍조를 따라 서로 물고 뜯고 할퀴고 상처 입히고 그렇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근자에 젊은이들 사이에서 자주 오르내리게 되는 신조어, 이 헬조선, 이 지옥과 같은 조선, 이 지옥과 같은 대한민국, 이러한 표현들이 괜히 등장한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러한 세상 속에 우리가 발을 붙이고 살고 있지만, 이 험악한 세상 풍조 속에 우리가 엎치락뒤치락하며 살고 있지만, 여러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셨고 세상이 만들어 놓은 이 풍조와 가치와 질서를 예수 그리스도가 전복시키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가장 높은 곳에 계셨습니다. 구약의 전쟁에 강하고 능한 여호와의 아들이십니다. 여호와 그 하나님 자체이십니다. 그 성자 예수님이 가장 높은 곳에서 가장 높은 곳에서 가장 낮은 곳으로 내려오셨습니다. 가장 높은 자가 가장 낮아지셨습니다. 그러셨을 뿐만 아니라 힘과 능력이 아닌 어떤 파괴와 정복이 아닌 그저 눈물과 죽음과 섬김과 낮아짐으로 승리를 쟁취하셨습니다. 이 세상의 풍조와 가치와 질서를 자신의 눈물로, 자신의 죽음으로, 자신을 내어주심으로 그렇게 전복시키셨습니다. 우리는 그의 안에서 그와 연합한 자라는 사실을 잊지 않아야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우리가 그리스도와 연합한 자들, 그래서 그리스도인이라고 일컬음을 받는데 우리 강명희 권사님께서 기도하신 것처럼 우리는 이따금이면 그나마 나을 텐데 아주 자주 세상의 풍조를 따라 삽니다. 그리스도인인데도 어떻게든 높이 올라서고 싶어 하고 높이 올라서야 어깨 펴고 살고 그러지 못하면 나보다 조금 나은 사람은 어떻게든 끌어내려야 하는 그런 세상의 풍조에 그대로 맞춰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왜 여전히 우리는 이 세상의 가치와 질서와 풍조에 따라 살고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이 질서를 전복시켜 버리셨는데, 완전히 뒤집어 놓으셨는데 왜 우리는 여전히 세상 풍조를 따라 삽니까? 여러분, 오늘 이 질문을 마음속에 좀 두시고 계속 설교를 따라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4절부터 6절까지의 말씀을 볼 텐데요. 1절에서부터 3절까지 우리를 롤러코스터에 태워서 막 밑으로 수직 하강을 시켰던 바울이 이제 4절에서부터 6절 말씀은 다시 우리를 그곳에 태워서 들어 올립니다. 4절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이제 반전이 일어날 것 같은 암시가 주어지죠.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허물로 죽은 우리를 어떻게 하셨냐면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다. 여러분, 살리실 것이다가 아닙니다. 미래에 살리실 것이다가 아닙니다. 지금 바울은 살리셨다. 이미 살리셨다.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 이거는 가로 그냥 쳐진 채 그대로 두시고, 두 번째로 또 그리스도와 함께 일으키셨다. 여기서 일으켰다라는 말은 여러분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부활의 몸을 입게 하셨다라는 말입니다. 일으키실 것이다가 아닙니다, 여러분. 여기서도 일으키셨다. 그리고 이어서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저 어디까지 했죠? 또 함께 일으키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세 번째로 함께 하늘에 앉히셨다. 여러분, 이것을 하나님이 그 에베소서 1장 후반부에 따르면 누구에게 행하신 일입니까? 그리스도에게 행하신 일입니다. 근데 바울은 이 4절, 5절, 6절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너희들에게도 하나님께서 똑같이 행하셨다. 그렇게 이후에 하실 것이 아니라 이미 그렇게 하셨다. 예수 그리스도를 그렇게 하신 것처럼 너희들에게도 동일하게 이미 그렇게 하셨다. 너희들을 살리셨고 일으키셨고 하늘의 보좌에 너희들을 앉히셨다. 예수 그리스도가 통치하는 그 자리에 너희도 지금 앉아 있다. 여러분, 이 괄호에 쳐져 있는 것 한번 보시겠습니까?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 이게 원래 빠져야 맞습니다. 더 자연스럽습니다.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또 함께 일으키셨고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히셨다, 이렇게 가야 합니다. 근데 이 글을 쓰고 있는 이 놀라운 일을 계시로 받고 가슴 떨려하며 이 글을 쓰고 있는 저자의 마음이 느껴지십니까? 이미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셨다는 사실에 자신도 놀라서 이 글을 쓰면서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 라고 문맥에 맞지 않게 그냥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학자들은 이러한 바울의 이따금씩 뭔가 이 글의 흐름을 망치는 이러한 표현들을 바울의 급작성이라고 말합니다. 이 저자가 글을 쓰면서 자신이 받은 이 하늘의 신비가 자신이 다시 이야기하면서도 너무 황홀하고 너무 놀라운 겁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우리에게 이미 이렇게 일하셨다니. 그래서 글을 쓰다 말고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다 라고 선포하는 겁니다. 여러분, 히브리서 2장의 말씀을 한 번만 펴보시겠습니까?
하나님이 그리스도와 함께 우리를 살리셨고 일으키셨고 하늘 그 보좌에 우리를 앉히셨다라는 말씀은 히브리서 2장 14절에서 15절 말씀을 좀 같이 봐야 그 실제적인 의미가 더 잘 우리가 이해가 됩니다. 히브리서 2장 14절에서부터 15절 말씀입니다. 찾으셨으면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자녀들은 혈과 육에 속하였음에, 우리가 혈과 육에 속해 있고 이 땅에 발붙이고 살고 있다는 말입니다. 그도 또한 같은 모양으로 혈과 육을 함께 지니심은, 그리스도가 이 땅에 혈과 육을 입고 오심은 죽음을 통하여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에베소서의 표현대로라면 무엇입니까? 공중의 권세 잡은 자, 곧 마귀를 멸하시며, 15절 또 죽기를 무서워함으로 한평생 매여 종노릇하는 모든 자들을 놓아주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우리를 이미 살리셨고 일으키셨고 하늘 보좌에 앉히셨다라는 말은 일평생 그 죽는 것이 두려워서 종노릇하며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인생사에서 가장 큰 문제인 이 죽음의 문제를 우리가 넘어갔다. 그 문제를 이미 우리는 넘어선 존재들이다 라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유월절 사건을 기억하십니까? 하나님이 애굽을 심판하실 때에 어린 양의 피를 문설주에 바른 그 자신의 백성, 이스라엘의 백성의 집에는 죽음의 사자가 넘어가 버렸습니다. 죽음의 사자가 그 어린 양의 피가 묻혀진 그 집과 그 가정에는 아무것도 할 수 없었습니다. 그 죽음이 넘어가 버렸습니다. 그 유월절이 그리스도 안에서 성취된 겁니다. 그 유월절이 그리스도뿐 아니라 그리스도인 안에서 성취가 된 겁니다. 우리는 이미 이 인생사에서 가장 큰 문제인 죽음을 넘어선 자들입니다. 하나님이 이미 우리를 살리셨고 일으키셨고 하늘의 보좌에 앉히셨습니다. 먼 미래에 될 일이 아닙니다, 여러분. 이미 그렇게 하셨습니다. 우리로 하여금 이미 죽음의 문제를 넘어서게 하셨습니다. 마지막으로 7절을 볼 텐데요. 자, 이 7절을 보면서 제가 설교 초반부에 드렸던 부탁에 대한 답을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신비한 은혜를 받은 자들인데, 이미 우리가 하늘의 보좌에 앉은 자들인데, 성경의 기록이 맞다면 우리는 그런 놀라운 위치에 선 자들인데, 그 큰 복을 받은 자들인데, 죽음도 넘어선 자들인데 왜 우리는 세상의 풍조를 지금도 따르고 있습니까? 저는 7절이 그 답을 줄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7절을 읽어드리겠습니다. 7절 한 번만 다 같이 한번 읽어봐 주시겠습니까? 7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아멘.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자비하심으로써 그 은혜의 지극히 풍성함을 우리들을 통해서 이미 살리시고 일으키시고 그 보좌에 앉히신 우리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나타내고 싶어 하십니다. 이게 하나님의 소망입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의 그 은혜의 풍성함을 어디에 나타낸다라고 이야기합니까? 오는 여러 세대에 나타낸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이걸 조금 더 쉽게 번역을 하면 지금 시대들에 나타내려 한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근데 여러분 한번 잘 생각해 보십시오. 이거는 진짜 잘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지금 여러 세대, 이 여러 세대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시대들, 이게 복수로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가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땅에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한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이 시대가 다 끝나고 예수 그리스도가 다시 오시는 날 새로운 시대가 주어지겠죠. 그러면 그거는 또 다른 하나의 시대이지 않습니까? 근데 지금 오늘 그 7절에서는 바울이 오는 여러 세대에 나타내려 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오는 여러 세대는 쉽게 말하면 지금의 시대들에 나타내려 한다라고 번역할 수 있습니다. 지금은 이 한 시대에 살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왜 지금 바울은 지금 이 시대들에 나타내려 한다라고 말하고 있을까요? 어떤 문법적인 이야기를 차치하고 여러분들 로마서의 말씀 한 번만 펴보시면 좋겠습니다. 로마서 8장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로마서 8장 24절에서부터 25절 말씀입니다.
로마서 8장 24절에서 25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소망으로, 소망 안에서 구원을 얻었음에. 여러분, 우리가 이미 구원을 얻었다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그 구원을 어디서 얻었냐면 소망 안에서 얻었습니다. 이어지는 이야기를 잘 보십시오. 보이는 소망이 소망이 아니니 보는 것을 누가 바라리요? 우리가 구원을 받은 것은 맞는데 우리가 그것을 계속 보이지가 않아서 바라고 있다는 겁니다. 이해가 가십니까? 우리가 구원을 이미 받았는데 그 받은 구원이 눈에는 보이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진짜 보는 것처럼 계속 바라고 살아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25절입니다. 만일 우리가 보지 못하는 것을 바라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참음으로 참음으로 기다릴지니라. 여러분들, 이게 여러분들이 여러 예배 시간을 통해서 설교를 통해서 들은 신학적 개념으로 얘기하자면 이미와 아직, 여러분들 이거 들어보신 적 있으시죠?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도래했습니다. 그런데 아직 온전히 도래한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가 구원을 받았지만 그 구원을 계속 바라면서 참음으로 기다려야 하는 것입니다. 구원을 받은 것은 명백한 사실이나 우리가 소망 안에서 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가 다시 오셔서 우리가 보게 될 그 하나님의 나라를 온전히 보게 될 그날까지는 참음으로 기다려야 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이미 왔지만 아직 온전히 오지는 않았습니다. 우리가 왜 자주 세상의 풍조를 따르는 자신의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까? 지금 시대가, 우리는 이 끼인 시대에 살고 있기 때문입니다. 땅의 시대와 이미 도래한 하나님의 시대, 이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나라가 온전히 임한 것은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자주 넘어지고 쓰러집니다. 그렇게 자주 세상의 풍조를 따라 살아갑니다. 여러분, 이 시간 개념을 신약 성경을 읽으실 때, 구약 성경도 마찬가지고 이것을 이해하시는 것이 성경을 읽는데 굉장히 중요합니다. 근데 이게 쉬운 개념은 아닙니다. 저희가 이런 개념들은 수요 성경대학에서 나눠야 합니다. 수요 성경대학에서 여러 좋은 강좌들이 많이 개설되어져 있습니다. 여러분 더 많이 참여하셔서 성경을 더 깊이 공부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더 깊이 이해하게 되는 시간들이 저희들에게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는 이 끼인 시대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 두 시대 안에 갇혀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한 선포입니다. 제가 이번 새벽 기도 때도 나눴던 말씀인데 마태복음 10장에 보면 예수님이 12 제자들을 부르십니다. 그리고 12 제자들에게 너희들 곳곳을 돌아다니면서 이렇게 선포하라라고 말씀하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다. 제대로 번역하면 하나님의 나라가 여기 있다. 하나님의 나라가 여기 있다. 가서 병든 자를 고치며 죽은 자를 살리며 나병 환자를 깨끗하게 하며 귀신을 쫓아내라. 왜냐하면 하나님의 나라가 왔으니까. 하나님의 나라가 여기 있으니까 이제는 너희는 가서 그렇게 상한 자들, 아픈 자들, 눈물을 흘리는 자들 그렇게 눈물 닦아주고 일어설 수 있게 해라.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왔다. 이사야서 65장을 보면 이사야 선지자가 이 새하늘과 새 땅, 하나님의 나라의 도래에 대한 비전을 받습니다. 하나님이 이 땅을 새롭게 하실 것이다. 하나님이 이 하늘을 새롭게 하실 것이다. 그 새하늘과 새 땅을 우리들에게 주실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비전을 받아 이사야 선지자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호와의 성산에서는 상함도 없고 해함도 없을 것이다. 더 이상의 눈물은 그쳐질 것이다. 여호와의 성산에서는 참으로 해함도 없고 상함도 없을 것이다. 여러분, 이사야 선지자가 먼 미래를 바라보며 한 그 비전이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심으로 통해서 성취되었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 나라 여기 있다. 가서 해함과 상함이 없도록 아픈 자들을 위로하라. 여러분, 우리가 그래서 선교와 구제하는 것 아닙니까? 그래서 선교와 구제가 이 교회의 본질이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그 사명을 주셨고 우리는 그 능력을 받은 자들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모습을 우습게 보시면 안 됩니다. 우리 이미 하늘 보좌에 앉은 자들입니다. 그리고 앉았을 뿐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 눈물 흘리고 앉아있는 자들 일으켜 세워라. 내가 너희들에게 능력 줬다. 내가 하나님 나라가 시작되게 했다. 너희들로 말미암아 죽은 자들이 살아날 것이다. 너희들로 말미암아 울고 있는 자들이 기쁨을 회복할 것이다. 그 능력을 우리들에게 주셨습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가 구제사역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우리 김경린 권사님 주도하에 반찬을 만들고 저희 송희덕 장로님이 진두지휘하시고 그 20명의 독거 노인들을 우리 신양수 전사님이 세세히 다 살피고 돌아보시면서 그렇게 구제사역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따금씩 올라가서 하는 일이 너무 없어서 저 이따금씩 올라가서 어떻게 하시는지 구경만 하고 있는데 그 반찬 너무 정성스럽게 만들어 주십니다. 제가 옆에서 그냥 조금 일하면서 너무 배가 고플 정도로 음식이 맛있습니다. 요즘 배달 음식을 계속 먹고 있는데 나도 좀 먹고 싶다 할 정도로 너무 맛있게 정성스레 만들어진 음식입니다. 신양수 전도사님이 받은 간증을 나눠주셨습니다. 한 분이 너무 정갈하고 정성스럽게 만들어준 그 반찬을 보고 마음이 상한 부분이 있었는데 그 마음 상함이 그 반찬 하나 보고 회복이 되셨답니다. 여러분, 하나님 나라가 여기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지금 하나님 나라 안에서 이 위대한 일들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들을 통해서 그 죽었던 영혼들이, 아파하는 영혼들이 살아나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의 존재는 결코 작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벌레같이 만들지 않으셨습니다. 우리를 부르실 때 죽음의 문제도 뛰어넘게 하셨습니다. 소망하기는 우리의 부르심 따라 여러분들의 삶 곳곳에서 선교적인 삶을 살아가면서 아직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지 못해서 여전히 울고 여전히 주저앉아 있고 여전히 아파하는 자들이 우리들로 말미암은 그 하나님 나라 안으로 들어오는 그 역사로 인해서 그들의 아픔이 씻겨지는 그러한 역사가, 그러한 은혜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매 시간 속에 매 장소 가운데 계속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